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유성TV의 김유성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새로운 SNS를 한번 사용을 해봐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은 페이스북과 같이 유튜브로 동시 생중계가 되고 있고요. 제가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그런 내용은 클럽하우스라는 내용입니다. 클럽하우스 뭐야? 대체 뭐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새로운 SNS 플랫폼이죠. 이제 기존의 SNS 플랫폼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밴드, 다양한 트위터, 다양한 SNS가 있는데 최근에 클럽하우스라는 그런 SNS가 새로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참고로 이 SNS는 안드로이드에서는 안 되고 현재로는 아이폰에서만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나요? 아이폰에서 앱스토어에서 이렇게 클럽하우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좀 화면 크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럽하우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자, 이런 내용인 거예요. 대체 이게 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오디오 챗, 그러니까 참여하시는 분들이 오디오로, 음성으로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SNS 소통을 한다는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저도 오늘 설치를 하고 나서 바로 한번 들어가 봐서 대체 어떤 구조로 진행되는 SNS 플랫폼인지 궁금해서 사용을 해 보았는데요. 대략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해요. 자, 열기 설치를 해서 이렇게 딱 들어가 봤어요. 정말 깜짝 놀란 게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특히 한국 분들이 이 클럽하우스가 만들어진 지 소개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많은 분들이, 한국 분들이 이 클럽하우스를 사용을 하고 계시고, 또 더욱이 외국 분들이 한국말을 배우기 위해서 한국말을 좀 유능하게 하시는 분들이 또 클럽하우스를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지금 여기 화면 보시면 자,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익스플로러 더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보여요. 자, 한번 봐볼까요? 오늘도 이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도 한국어로 대화해 봅시다. 이제 여기 딱 들어가 보면,
미국하고 영국에서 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자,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현재 실시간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방금 찾아봤더니
자, 그러면 대체 여기서 어떻게 방을 만드는지 한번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 기존의 SNS 플랫폼처럼 자기의 이제 그런 프로필이나 이런 부분들은 여기에서 다 수정이 가능해요. 여기에서 이걸 눌러보면 여기에서 프로필을 변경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사진도 넣을 수가 있고요. 자, 방을 만들 때 어떻게 들어가 보냐면 밑에 Start a Room이라는 게 보이시죠? 자, 여기 딱 눌러보면 이렇게 세 개, 공개, 그리고 소셜, 그 다음에 close, 이렇게 세 가지 기준으로 해가지고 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 내가 친구끼리 맺어진 친구라면, 관계라면 이렇게 소셜로 해가지고 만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오픈은 말 그대로 공개된 상태에서 오디오 챗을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close는 말 그대로 비밀 공간으로서 내가 초대한 사람들만 이렇게 들어와서 오디오 챗을 한다는 그런 개념입니다. 지금 클럽하우스가 만들어진 지 별로, 이렇게 소개된 지 별로 안 됐는데도 정말 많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SNS 클럽하우스를 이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좀 깜짝 놀랐어요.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는 인스타그램은 사진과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에 해시태그를 넣고 하는 그런 개념이었고, 그 다음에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그램과 비슷하지만 좀 더 확장된 그런 느낌으로 SNS를 이용하였던 거고, 지금 이 세 가지 플랫폼 이외에 유튜브도 있잖아요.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영상을 위한 플랫폼인 거예요. 이제 그런 것처럼 오늘 제가 사용해본 클럽하우스라는 그런 SNS 플랫폼은 기존 지금까지 나와 있고 소개되어 있던 플랫폼과는 좀 더 다른 느낌으로 좀 다가왔습니다. 저도 지금 몇 시간 전에 사용을 해보고 대체 어떤 구조로 이루어졌는지 확인을 해보니까 이거 뭐지? 좀 획기적인데? 라는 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굴을 보고 소통하는 게 아니라 단지 음성으로만 주고받고 하는 목적이라면 이제 이 클럽하우스에 사람들이 들어와서 목소리로만 컨텐츠를 전달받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안드로이드에서는 사용이 안 되고 아이폰에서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폰에서 클럽하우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어플이 나옵니다. 앞으로 많은 유저분들이 클럽하우스에 접속을 해서 서로 소통을 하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 클럽하우스에 대한 보완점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그 다음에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평점이 좋습니다. 5점 만점에 4.8점이네요. 지금 제가 페이스북과 유튜브를 통해서 이 클럽하우스를 잠깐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어요. 차후에는 안드로이드도 지원을 하겠죠. 네. 그 클럽하우스를 한번 설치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면 참 재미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실 겁니다. 네, 오늘 저 김유성TV에서는 또 SNS 클럽하우스에 대한 새로운 플랫폼을 잠깐 사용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말 그대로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 목소리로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공간이 또 하나 만들어졌다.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그러면 전화 통화하는 것을 만들어 놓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하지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서로 음성 주고받는 거겠지 하고 딱 들어가 봤는데 나름 그 플랫폼 자체가 되게 재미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런 식으로.
Yeah.
I said, watch this say that.
I be glad when he try that shit.
And
재밌죠?
I know.
that nigga gonna be on big points.
재밌죠?
That bitch.
In the morning, you need to go to Kroger.
자, 이런 식으로 내가 말을 하고 싶을 때 말을 하고, 그 다음에 방을 떠나고 싶을 때는 leave 이걸 누르면 방을 떠나게 돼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현재 실시간으로 클럽하우스를 통해서 말을 많이 하고 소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듣고 있습니다. 네, 잠깐 짧은 시간이지만 클럽하우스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또 다양한 또 SNS 트렌드, SNS 관련된 온라인 마케팅에 관련된 내용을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유성TV의 김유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